안녕하세요. 모두의특강 PD 양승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hatGPT를 활용해서 파이썬의 설치와 환경 설정까지 얼마나 간단하게 할 수 있는지를 같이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파이썬을 깔아야 되겠죠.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기서부터 GPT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 플랜을 보시면은 그 개인으로 월 20달러, 22달러 사용하고 있는 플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유료 플랜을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다가 파이썬 설치 도와줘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설치해야 되는지 공식 사이트를 가고 파이썬 설치를 하고 설치가 제대로 됐는지 그 다음에 네, 이런 식으로 알려주겠죠. 그러면은 파이썬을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파이썬, 예, 여기 다운로드 클릭합니다. 그래서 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설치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GPT가 알려주는지를 여기 있네요. 설치창에서 여기 to path 옵션이라고 있죠. 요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걸 안 하면 상당히 귀찮아지거든요. 여기서 요 밑에 있는 add to Python, 예, to path, 예, 요걸 한 다음에 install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3.12.5 버전을 지금 설치하고 있고요. 저는 지금 윈도우 환경입니다. 윈도우 환경에서 지금 설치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요게 여기 보면 이제 설치 확인이라고 있죠. 그래서 윈도우 같은 경우는 CMD 창을 열어서 명령 프롬프트죠. 명령 프롬프트 창을 열고 여기서 이제 파이썬 버전을 입력하라고 하네요. 그래서 네, 버전을 딱 치면 네, 이렇게 3.12.5 버전이라고 이렇게 파이썬이 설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성공적으로 설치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파이썬이 설치가 되면 얘를 가지고 이제 뭐 프로그램을 돌리거나 뭐 코딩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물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썬을 구동하는 이제 이런 편집창 같은 걸 IDE tool이라고 하는데요. 파이썬 실행 및 코딩은 어디서 하는 거야? 라고 그냥 모르면 모르는 대로 GPT한테 그냥 물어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IDL이라고 요즘 하네요. IDE 통합 개발 환경을 설치하면 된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프롬프트 터미널이나 text edit, 그다음 통합 개발 환경 이런 것들 설치한다고 하면 됩니다. 뭐 GGB 노트북이나 온라인 코드 실행기도 있네요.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 저는 여기 보시면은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라고 있습니다. 얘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또 긁어다가 설치 방법 설정 알려줘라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공식 웹사이트랑 이제 확장, 그러니까 extension이죠. Extension 설치랑 인터프리터 설정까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공식 웹사이트에 접속합니다. 네, 공식 사이트 접속을 해서 여기다 윈도우를 이제 윈도우 버전이죠. 저는 윈도우 버전 설치를 합니다. 그럼 또 마찬가지로 다운로드가 돌고 있고요. 다운로드가 다 됐으면 얘를 실행을 해줍니다.
동의합니다. 네, 여기서도 path에 추가라고 있죠. 예, 이 부분 확인하고요. 그냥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 네, 설치가 완료됐으면 이제 VS Code가 이렇게 실행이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다시 GPT한테 들어가서 예, 파이썬 확장을 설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확장 아이콘 혹은 Ctrl Shift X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파이썬을 입력한 후 마이크로소프트 파이썬을 설치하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그 얘가 extension이거든요. Ctrl Shift X라고 돼 있죠. 예, 얘를 클릭해서 여기서 파이썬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래서 파이썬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나오거든요. 그럼 제일 위에 있는 거. 네, 이게 마이크로소프트 파이썬인데요. 여기서 이제 install을 클릭해 줍니다. 끝입니다. 그럼 이제 install해서 이 extension에 대한 설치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인터프리터라는 걸 또 설정해야 된대요. 그래서 Ctrl Shift P를 눌러서 파이썬 select interpreter를 입력하고 선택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또 복사를 해서 Ctrl Shift P 하면 뭔가 창이 나오죠. 여기다가 아까 이 인터프리터 설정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은 여기 보면 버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파이썬 3.12.5 네, 이 버전을 선택합니다. 네, 이러면 다 <laughs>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 작업할 폴더를 지정을 해서 거기서 이제 코드를 만들면 되는데요. 그러면은 간단한 예제를 100 안에서 랜덤으로 정해진 숫자를 찾는 숫자 게임을 만들어줘. 네, 이렇게 해서 코드를 한번 간단하게 한번 요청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제 자동으로 이제 이렇게 코드를 짜줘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 이 코드를 알 필요는 없죠. 다만 이제 이 코드에 대한 설명을 좀 해줍니다. 그래서 좀 읽어보면은 아, 대충 이렇게 있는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코드를 복사를 해서 여기서 이제 파일, new file 이제 할 건데요. 일단 폴더를 먼저 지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폴더를 하나, 네, 바탕화면에 네, 폴더를 하나 만들고요. 예, 이 폴더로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네, 실례한다고 하고 네, 여기서 파일, new file 하면 여기 이제 파이썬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거든요. 파이썬의 기본 프로젝트를 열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복사한 코드를 컨트롤 V를 붙여넣습니다. 붙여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저장을 하고 숫자 게임 데모 예, 이렇게 저장을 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재생 버튼 있죠. Run file 파이썬 파일이라고 있는데 요거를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 터미널 창에 이제 실행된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숫자를 입력하세요라고 뜨죠. 그럼 여기서 이제 1부터 100까지 이 시스템이 랜덤으로 숫자를 지정해 준 거예요. 그러면은 딱 절반이 50을 하겠습니다. 더 큰 숫자를 입력을 해달래요. 그러면은 70, 더 큰 90, 더 큰 5, 95, 더 작은 93, 94, 95, 96, 97. 네, 9번 만에 맞췄다고 정답이라고 합니다. 네, 이런 간단한 게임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제 요거 가지고는 이제 활용을, 이제 응용을 좀 더 할 수가 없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그럼 지금 만든 거는 이제 터미널 창에다가 출력이 됐잖아요. 그럼 이거를 보통 저희가 웹이나 웹 앱을 쓰잖아요. 그래서 앱 화면에서 볼 수 있도록 예, 그래픽 화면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래픽 화면을 GUI라고, 지금 graphic user interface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만든 게임을 GUI로 만들어줘 라고 할게요. 네, 그러면은 예, tkinter라는 표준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표준 라이브러리를 써서 코드를 이렇게 짜줬거든요. 그러면은 예, 이렇게 해서 코드를 복사해서 다시 컨트롤 A, 컨트롤 A 전체를 지우고 컨트롤 V 복사해서 저장한 다음에 실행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실행을 하면요. 네, 요렇게 이제 그래픽 화면으로 이제 뜨게 되죠. 네, 그러면은 네, 여기까지 알아보기에는 조금 더 아쉬우니까요. ChatGPT 4o 4o mini API를 활용해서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답장을 해주는 GUI 기반 프로그램을 만들어줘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tkinter를 사용해서 GUI를 만들고, 그 다음에 보면 request라는 또 새로운 이제 라이브러리가 추가가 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설치가 필요하다면 pip install request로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고 이제 코드를 쫙 알려줬죠. 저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라이브러리 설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른다 그러면은 물어보면 되죠. 라이브러리 설치는 어떻게 하는 거야? 네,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pip install request라는 얘기 나오고 이게 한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죠. 그러면은 이 pip install request를 복사를 한 다음에요. 여기서 이 터미널 창 있잖아요. 여기 밑에다가 붙여서 엔터를 누르게 되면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이걸 에러가 나면 왜 에러가 나는지 또 물어보면 됩니다. 아마 이게 환경 설정으로 파이썬 환경이 저장이 안 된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는데 에러가 났어 라고 이제 요거 그냥 그 에러가 난 창 그냥 그대로 그냥 불러두기만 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path 경로에 추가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확인도 하고 뭐 해야 된다는데요. 사실 얘는 지금 VS Code에서의 이 문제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답을 줬는데, 이제 VS Code에서 저희가 파이썬 인터프리터 설정하고 나면 사실 한번 껐다가 다시 켜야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껐다가 켜고요. 다시 VS Code를 이렇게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터미널에 이 라이브러리를 깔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방향키 위로 하면은 아까 제 마지막 썼던 이제 명령어를 볼 수가 있고요. 이걸 엔터를 해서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request라는 라이브러리가 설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제 프롬프트 해서 이제 만드는 이 코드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코드는 보시면은 여기 API 키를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API 키와 프롬프트를 입력하세요라고 하는데 이거가 이제 API 값, API 키를 여기다 코드에다 저장하고 불러오는 걸 만들겠습니다. API 키 값을 key.text 파일을 읽어서 실행하는 코드로 수정해줘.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코드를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키 값을 좀 받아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key.text 파일에다가 그 키 값을 넣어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키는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저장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추가 정보는 GPT 온라인 AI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Open AI API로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로그인을 하고요. 유료 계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유료 계정에 들어가서 여기가 이제 기본 화면이고요. 여기 보면 API, 예, 여기 개인으로 요 프로필 user API key라고 있죠. 그래서 user API key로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각종 키 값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를 하나 새로 생성해 볼게요. create 파이썬 데모용 키를 이렇게 생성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키 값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걸 복사를 해서요. 파이썬 작업실에다가 새로 만들기 텍스트 문서 key.text였죠. key.text를 만들고 안에다가 아까 받은 키 값을 이렇게 복사해서 넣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GPT에서 만들어준 이 코드를 복사를 해서 새로 파일을 만들고 저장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 만들어주고 실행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좀 프롬프트 창이 너무 작네요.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VS Code는 특징은 뭐야? 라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뭐가 예, 에러가 났네요. 그래서 요게 에러가 왜 났는지를 복사를 해서 네, 여기다가 넣어보겠습니다. 모델 에러가 났어. 네, 그래서 이제 작업을 하시다가 에러가 나면은 그 에러 코드나 이런 것들을 계속 복사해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금 그게 카피가 되는 줄 알고 해봤는데 안 돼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VS Code에 대해 알려줘 라고 한번 해볼게요. 아, 네, 이제 좀 뭔가 제대로 나오네요. 네, 이렇게 해서 네, VS Code는 비주얼 스튜디오 약자로 개발쓴 소스 편집자입니다. 그래서 포함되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친에서 끝났어요. 그래서 네, 요거를 좀 제대로 쓰기 위해서 화면을 캡처를 땁니다. 그래서 윈도우 Shift S 하면은 이제 캡처를 딸 수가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이 프롬프트 입력창을 키워주고 그 답변이 너무 짧아서 답변을 좀 더 길게 할 수 있게 토큰 양을 늘려줘 라고 한번 해볼게요. 아, 그리고 여기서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모델이 지금 GPT-4로 되어 있습니다. 아우, 예, 큰일 날 뻔했네요. GPT-4o 미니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를 쓰고 싶은데 정확한 모델명을 찾아줘. 네, 그럼 이제 웹을 검색해서 정확한 모델을 찾아줍니다. 네, GPT-4 미니라고 이렇게 모델을 하면 된대요. 근데 이제 코드의 일부만을 알려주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걸 제가 그러면 찾아서 넣어도 되는데요. 그냥 저는 전체 코드를 작성해주고 한글로 답변해줘. 네, 그러면 이제 전체 코드를 이렇게 짜줍니다. 네, 그러면 이 코드를 복사해서 다시 붙여넣기 해서, 예, 지금 모델이 제대로 4 미니로 바뀌었죠. 네, 실행을 하면, 네, 실행이 됐죠. 파이썬을 실행하기 좋은 IDE tool들을 추천해줘 라고 이렇게 물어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답장을 할 수 있는 이제 간단한 형태의 이제 챗봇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뭘 할 수 있냐면요. 엑셀 파일에 있는 것들 파일들을 다 읽어와 가지고 거기에 있는 것들을 이제 좀 맞게 전처리 분류를 해서 다시 재가공해서 엑셀로 저장하는 이런 프로그램들도 만들 수가 있겠죠. 네, 간단하게 오늘은 이제 파이썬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GPT API도 연동을 해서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이후 시간에는 이제 좀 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저는 어떻게 만들고 쓰고 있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